국민대학교 총학생회는 총장 선임 일정을 연기하고 비민주적인 총장 선임 규정을 개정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총학생회는 또 학교 법인은 학생을 학교 구성원으로 인정하고 학생 참여를 보장하는 총장 선출 제도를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국민대에 따르면 국민대 법인인 국민학원은 지난달 사의를 표명한 유지수 총장의 후임자를 뽑기 위해 이달 초에 총장 선임 공고를 냈고 조만간 총장 후보자 추천위원회를 구성해 유월 안에 총장 선임을 마칠 계획인데요. 추천위는 법인 이사와 외부 인사, 교수와 동문 등 열다섯 명으로 구성되며 추천위가 총장 후보 다섯 명을 결정하면 이사회에서 이 중 한 명을 차기 총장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 학생회는 유 총장이 갑작스럽게 사의를 표명한 뒤에 학교 법인은 학내 구성단체와 일체 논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총장 선임 일정과 계획을 발표했다며 총장 선임 과정이 학교 구성원들에게 공개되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관련해 이준배 총학생회장은 본부관 앞에 농성 천막을 친 뒤 무기한 단식 농성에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